네, 지금까지 상승불이 유지는 되는데 윗꼬리가 좀 형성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면요, 김정수 전문가와 함께 절대전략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김정수 전문가입니다.
네, 그동안 꾸준히 이 시간 이야기해 주시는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산업군은 네 개로 압축을 하고 이 네 개의 산업군에 대해서는 투매 발생할 때 역발상 전략 사보자 이렇게 강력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오늘장 한마디 어떻게 정하셨어요?
네, 오늘장 한마디는 바뀌는 하단 박스권.
음, 바뀌는 하단 박스권, 그러면은 지수 레벨 때 이 밴드 자체를 좀 바꿔서 제시를 해주신다는 건가요?
많이는 안 바뀌고요.
네네.
살짝 바뀌어서 이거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코스피 지수부터 잠깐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그, 하겠습니다. 어, 작년도 팔월 달부터 유동성 축소, 언제 빠져도 이상하지 않은 시장이다 해서 어, 따라가지 말고 꼭지에 있는 주식 따라가지 말고 최대한 싸게 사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주요 사 대 산업군들 중심으로 해서 기다렸다가 사야 되는 가격대들, 가격들 뭐 많이 그 말씀 좀 드렸었는데요. 그리고 어, 일월 말까지는 제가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보수적인 전략을 제시를 해드렸었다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나라 기업이 백조는 벌기 때문에 악재가 나오거나 공포가 나왔었을 때 에, 적극적으로 좀 가격이 온 것들은 좀 하고 아닌 것들은 철저히 기다려야 된다. 좀 차별화 전략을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어, 박스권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수치가 이천팔백오십하고 이천육백오십을 제시를 좀 해드렸었잖아요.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그래서 이팔오공, 이육오공, 그죠? 이렇게 제시를 좀 해드렸는데 어, 하단이 살짝 좀 더 높아졌다. 그래서 이천육백오십에서 한 이천육백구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팔백오십은 그대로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육백구십 정도 되면 얼마 안 남았네요. 그래서 이천육백이십삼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저점인지는 모르겠는데 꼬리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좀 이해가 쉽게 되실 겁니다. 백조는 번다. 그래서 하락장으로 전 보지 않는다. 하락장으로 보지 않아서 실적 나오는 애들, 눈에 보이는 애들, 그죠? 어, 이런 거 공포 나왔을 때 적극적으로 좀 사자. 꼭지에 산 사람들이 손절매하는 것이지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차분히 기다렸을 거 아니에요. 제 전략대로 하셨다면. 그죠? 그래서 이런 투매를 적극적으로 좀 활용하자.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있는데 이천육백구십까지 약간 상당히 좀 높아졌다라는 거 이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관련되어서 어, 적자 때 삼성전자가 적자 때 value다. 삼성전자 사조도 못 벌 것 같냐. 그래서 이제 육만 육천 원이나 네, 육만 칠천 원, 요 자리는 사야 하는 자리다. 고민하는 순간 하수. 애매모호하게 얘기하는 순간 하수. 그냥 이건 당연하게 사야 되는 거예요. 이 전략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제시를 하면서 왔잖아요. 삼성전자의 단가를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고 싶겠, 물어보고 싶어요. 팔만 원대 샀는지, 팔만 오천 원대 샀는지, 이번 폭락하는 구간 동안 기다렸다가 사는지. 그죠? 삼성전자라는 이 좋은 기업을 가지고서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하느냐에 따라서 체감은 하늘과 땅 차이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충분히 기다렸다가 사신 분들은 칠만 사천 원 밑에서는 담는 거예요. 다른 주식으로 그 손절매 반복해서 한 것보다 어, 확실하게 에, 이 경기가 좀 어렵더라도 이길 수 있는 주식으로 하는 게 낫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가 많이 쓰면 좀 드리죠. 지금 자리는 좀 애매하다. 그죠? 애매하다. 어, 말 그대로 동일하고요. 하이닉스가 기회를 주지 않으면 뭘 노려라? 여러분? 에, 소부장을 노려라. 장비 발주 때문에. 전저점 붕괴는 찬스다. 솔브레인. 그때, 그때가 투매 물량 많이 나왔었을 때거든요. 그때 매수하신 분들이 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한 이십일만 원 됩니까? 이십이만 원대? 그죠? 금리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아이티 반도체 업체들은. 여러분, 장비 발주가 훨씬 더 중요하고, 낸드 가격, 디램 가격 상승 요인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솔브레인 공략하신 분 잘 하신 거고, 그 다음에 한솔케미칼. 그죠? 한솔케미칼. 이거 삼십이, 삼만 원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그때부터 제가 여러분들이 제시했던 가격대가 이십오만 원대하고 이십일만 원대, 이거 나눠서 사자고 했죠. 그래서 한 이십삼만 원이면 이기는 가격. 그죠? 그러면 여기서 많은 매매가 필요 없다 이거죠. 샀다가 팔았다가 손절했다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구조적인 변화가 나왔던 자리. 예, 한솔케미칼이 과산화수소하고 퀀텀 수조를 돈을 벌었었는데 거기에 배터리, 예, 이 매출 발생됐던 자리, 이게 어떻게 빵일 수 있겠느냐. 그래서 한솔케미칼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사신 분들은 잘하신 거예요. 아주 훌륭한 선택하신 거다 이거예요. 그리고 소재 관련된 주식하고 같이 제가 삼만 칠천 원 이기는 가격대다. 동진 쎄미켐. 삼성전자가 되게 아끼는 기업이거든요. 여러분, 삼만 칠천 원대 하신 분들 잘하신 겁니다. 손절 걱정 안 하잖아요. 실적이 나오는 업체들은. 그리고 반도체 소재가 움직임이 좀 나왔는데 반도체 장비 잘 봐야 됩니다. 삼만 팔천 원 붕괴됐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담으면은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게 이제 원익 아이피에스하고 이제 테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끝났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뭐 기껏 반등해봤자 한 이삼천 원 올라온 건데 이게 뭐가 중요해요? 파운드리 관련된 매출이 새로 발생되고 있는데 여러분 시간 되시면은 평택 공장 한번 가보세요. 원익 아이피에스 장비 이쁘게 납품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테스 이만 오륙천 원대, 이제 이만 육천 원대 오면은 찬스다. 반도체 잘 보세요. 반도체 소재 없다. 내가 한솔케미칼 못 샀다. 동진쎄미켐 못 샀다.
솔브레인 못 샀다. 그분들은 반도체 장비 잘 보시라고. 테스나 원익 아이피에스 잘 보시라고. 얘네들 거래량 붙기 시작하면 이거 단기 기술 반등 아니에요. 추세 전환까지 될 수 있어요. 장비 발주 생각했던 것보다 뭐 지금 시장에 알려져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가 지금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냐면 세 군데한테 줬던 거를 두 군데한테 주는 납품처 있잖아요. 이전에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장비 발주를 줄 때 어떤 구조냐면 A, B, C가 있으면 A하고 B하고 C를 나눠서 주는데 지금은 약간 효율성을 따져가지고 A하고 B한테 좀 몰아줘요. C는 좀 적게 주고. 대신 니들 우리한테 좀 더 납품해주고 다른 업체들한테 물량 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좀 더 챙겨주는 거죠. 요게 원익 아이피에스 테스예요, 여러분. 여러분. 반도체 장비는 사야 돼요. 장비 발주. 끝. 그 다음 배터리 관련되어서 사십이만 원대 따라가지 말자. 삼십구만 원 깨졌을 때 사자. 그죠? 어, 배터리 관련된 주식들. 사십이만 원에 전혀 따라갈 필요가 없었고 삼십구만 원대 사신 분들이 전 잘하신 거로 생각합니다. 지난번에는 삼십오만 원대 매수 의견 드렸었을 때는 백오십오 기가와트시 기준으로 이야기했잖아요. 저거 이하로 떨어지기 어렵다. 그죠? 이제 관건은 뭘까요? 예, 이제 사십이만 원 이하는 매도 신호를 저는 못 줍니다. 이제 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난번에는 사십이만 원은 따라가면 안 되는 자리라고 했는데 같은 시점에서 지금 이제 다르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이제 사십이만 원 이하는 싸다고 생각하거든요. 포인트가 있겠죠. 뭐가 달라졌을까요? 최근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관련된 내용들 가운데서 여러분 없던 행동하지 않습니까? 없던 행동하잖아요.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협력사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고객사들하고 조인트 벤처 설치해가지고 뭐 북미 쪽에 그 합작 투자 막 발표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지 않았습니까? 뭐 지엠하고 합작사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도 하, 하기도 했었고, 그다음에 뭐 테슬라, 그죠? 또 테슬라 쪽 엘에프피에 맞춰가지고 거기도 연구하고, 근데 최근 들어서는 양극재에 들어간 이제 원료라든지 원재료라든지 전해질 업체 이런 거 인수하잖아요. 그 프리미엄 여러분들 빵일 수가 있을까요? 그죠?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요것도 이제 잘 봐야 되고, 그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격 조정이 좀 오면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안 오네요. 그죠? 지난번에 한 오십일만 원, 오십삼만 원대 매수하신 분들 신규로 만약에 사고 싶다면 오십만 원대 중반이 와야 되는데 안 옵니다. 그죠? 이것도 한번 잘 지켜보세요. 조정 나오면 덥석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게임주. 게임주. 어, 고점에서 추격 매수한 물량들 정말 많거든요. 작년도에 엔에프티 p2e 게임 때문에 눈이 시뻘겋게 한 다음에 추격 매수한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카카오게임즈. 이거 그 팔만 원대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정말 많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신용을 동반해서 샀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이거 신용 물량 여러분들 청산되는 시점이 있을 거고 이자 못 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잘 기다렸잖아요. 그리고 가격이 왔지 않습니까? 오만 사천 원대. 저점을 우리가 맞출 수 있을까요? 못 맞춰요, 여러분. 근데 그건 알 수가 있다고. 최근에 뭐 그 루나 같은 이런 어떤 폭락 사태로 인해서 체감이 되게 안 좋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는 팔만 원대 얘기를 했어야지. 진짜 안 좋게 생각을 했었으면. 저는 그때 여러분한테 기다리자고 했잖아요. 오만 사천 원대. 그 프리마 싹 다 제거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깔끔하게. 오만 사천 원대. 그리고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한테 제시해드렸던 가격대가 육만 구천 원이었어요. 저점이 아닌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죠? 그 당시 아마 십만 원대 중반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기다려라. 이길 수 있는 자리까지. 차라리 놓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습니까? 미르 포 글로벌이 대박이 나면서 이 위메이드라는 이 기업은 퀀텀 점프가 됐습니다. 기업이 달라졌다고. 과거에 이천십육 년도에 미르의전설 투 나왔었을 때만 하더라도요. 별로 시장에서 그냥 제한적인 성장으로만 봤었다고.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이십오일 날 미르 포 한국에 출시가 되고 나서 한 일 년 정도의 준비 과정을 거쳐서 미르 포 글로벌이 팔월 달, 작년도 팔월 달에 출시가 되면서 이제 글로벌로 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기업 자체가 적자 나던 기업이 뭘로 돌아섰어요? 흑자 기업으로 돌아섰다 이거예요. 미르 포 글로벌이 위메이드의 위상을 바꾼 겁니다. 근데 뭐가 있었어요? 예. 뭐가 있었어요? 사람들의 욕심이 있었다 이거예요. 욕심. 그냥 자기 원금 가지고 하면 되는데 무리하게 하면 안 되는데 무리해서 투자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 이거. 신용 동반, 이거 초록색이 신용 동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저런 거 손절매 나올 때 이제 사는 거예요. 그럴 자격 있지 않습니까? 따라가지 않았습니까? 적자 때 value 오겠대요. Thank you, 알았어. 너는 손절, 우리는 이제 분할 매수 시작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육만 구천 원 이하에서는 이제 분할 매수 가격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육만 사천 원? 두 가지 정도의 가격을 놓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주 같은 경우는 우선순위가 이번에 실적 나와서 좀 달라졌으니까 앞으로 제가 계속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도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한테 제시해드린 자리가 한 팔만 구천 원에서 구만 천 원. 이게 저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톡비즈 모드로 카카오 돈 벌기 시작했잖아요. 돈 못 벌어서 여러분들 천, 천 원짜리 물건 팔면 삼십 원밖에 못 벌었을 때하고 어떻게 값어치가 똑같습니까?
음.
사면 되는 거지. 이기는 자리에서만 공략하면 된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을 알차게 써서요. 다음 시간에 또 자세한 이야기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